사랑하는 여러분, 고통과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는 어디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국경과 문화를 넘어 절망의 한복판에서 피어나는 믿음과 치유, 그리고 기적에 대한 강력한 이야기의 울림을 함께 듣고자 합니다. 이야기의 마음을 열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이 희망의 메시지가 필요한 누군가에게 공유하는 것은 한 알의 은혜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이 빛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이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들으시는 모든 순간 위에 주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어느 특별한 졸업주간 한자리에 모인 이들을 위한 축복의 기도로 시작됩니다. 강단에 선 목회자는 방문객들을 자리에서 일어나게 한 뒤 나머지 사람들에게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나머지 분들은 이분들을 축복할 수 있는 위대한 특권을 가지셨습니다. 그들의 어깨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십시오. 이들이 집으로 돌아갈 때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가장 거친 꿈을 뛰어넘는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자, 주저하지 마시고 그들을 둘러싸고 손을 얹어 축복하며 기도해 주십시오. 아주 특별하고 선한 기도를, 능력 있는 기도를 들려주십시오. 기도의 소리가 공간을 가득 메웁니다. 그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축복, 사랑의 선포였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들이 집으로 돌아갈 때 축복과 풍성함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삶의 새로운 영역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이 선포가 베델 공동체의 모든 가족과 방송으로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대한 기름 부으심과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따뜻한 축복의 시간이 흐른 뒤 목회자는 더 넓은 곳을 향해 기도의 초점을 옮깁니다. 이제 잠시 다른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군사적 충돌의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옆 사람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오늘 밤 내내 옆에 계셨으니 이제는 서로를 아시겠지요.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해 잠시 기도합시다.
저 세상의 모든 지역에 초자연적인 평화가 임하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오해와 갈등이 가득한 중동 땅에 치유와 평화가 임하기를 선포합니다. 주님은 화해케 하시는 분이시여 회복시키고 치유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선포합니다. 관련된 모든 정치 지도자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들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허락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로 그때 한 성도가 라임병 치유에 대한 놀라운 간증을 전합니다. 몇 주 전 목회자가 라임병 치유를 선포했을 때 그 자리에 없었던 한 친구가 치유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간증은 대리기도의 놀라운 능력에 대한 문을 엽니다. 자리에 없는 누군가를 대신하여 믿음으로 서서 기도할 때 시공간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치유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말합니다. 지난 몇 년간 이런 일들이 점점 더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 믿음으로 설 때 문자를 보내는 것만으로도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자폐증, 실행장애와 같은 뇌질환을 위해 기도했을 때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정신과 의사가 자폐증을 앓던 환자의 약을 완전히 끊게 하고 그가 정상으로 회복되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 간증들은 더 큰 믿음의 파도를 일으킵니다. 목회자는 이제 알츠하이머와 치매라는 수많은 영혼의 황혼기를 앗아가는 질병을 향해 믿음의 선전포고를 할 때가 왔다고 말합니다. 영적으로 가장 왕성해야 할 시기에 뇌에 대한 공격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그 영향력을 도둑맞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이 질병에 맞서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는 몇 년 전 뉴질랜드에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가졌던 깊은 묵상을 나눕니다. 믿음의 영웅이었던 두 친구, 인키 프레트니와 롤랜드 베이커의 이야기였습니다. 한 명은 뇌졸중으로 뇌의 일부가 파괴되었지만 불가능을 딛고 100%에 가깝게 회복되었고, 다른 한 명은 뇌가 죽어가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기도를 통해 기적적으로 치유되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이 두 사람의 치유를 묵상하던 중 제 마음에 강한 깨달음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뇌를 회복시키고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뇌 외상을 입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자 자동차 사고, 기억상실증, 간질, 난독증 등 뇌와 관련된 수많은 기적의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여성은 약을 먹어도 하루에 30번 이상 발작을 일으키는 간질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예배에 들어서는 순간 하나님의 거룩한 건강의 분위기 속에서 평생 그녀를 괴롭혔던 질병이 깨끗이 떠나갔습니다. 후에 그녀는 뇌과학을 공부하는 대학생이 되어 다른 이들을 돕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마약 남용으로 뇌가 망가져 단 한 가지에도 집중할 수 없었던 한 남성은 성경 구절을 암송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집중조차 불가능한 상태에서 말씀을 암송하려 애쓰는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그의 정신을 완전히 치유하셨습니다. 목회자는 선포합니다. 여러분, 뇌는 치유될 수 있습니다. 뇌를 치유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함께 이 일을 위해 나아갈 것입니다. 뇌진탕, 스포츠 부상, 자동차 사고, 간질, 난독증과 같은 뇌외상을 앓고 계신 분이 있다면, 치유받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이제 사랑하는 친구나 친척을 위해 대리 기도를 하기 원하시는 분들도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알츠하이머나 치매를 앓고 있거나 초기 증상이 있는 분, 혹은 그런 가족이나 친구를 위해 대신 서서 기도하실 분들도 일어나 주십시오. 순식간에 앉아있는 사람만큼이나 많은 사람이 일어섭니다. 이것은 슬픈 광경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요, 신성한 건강의 날이요, 치유의 날이 임했음을 보여주는 영광스러운 광경이었습니다. 앉아 계신 분들은 일어나서 서 있는 분에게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리고 아주 간단하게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이 뇌가 치유되는 날이 되게 하소서. 도둑 맞았던 것을 회복시켜 주소서. 질병의 영을 꾸짖으십시오. 대리 기도를 하시는 분은 그 사람의 이름을 주님 앞에 아뢰십시오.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조니의 정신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의 뇌를 회복시켜 주소서. 양극성 장애가 그의 삶에서 이제부터 영원히 떠나갈지어다. 기도의 열기가 뜨거워집니다. 목회자는 자신을 위해 기도를 받는 이들에게 믿음으로 고백하라고 격려합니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위한 이 치유의 선물을 받습니다. 또한 대리 기도를 하는 이들에게는 이렇게 선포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말씀을 위해 선포합니다. 기도가 끝난 후 목회자는 대리 기도의 놀라운 힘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몇 년 전 랜디 클락 목사가 집회에서 부러진 발목에 대한 구체적인 지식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한 학생이 그 말씀이 다른 도시에 사는 자신의 이모에 대한 것임을 알아차리고 즉시 문자를 보냈습니다. 랜디 목사님이 이모의 상태를 정확히 말씀하시며 치유를 선포하셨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있어요. 정작 그 이모는 수술 후 목발 없이는 걸을 수 없는 상태로 그 시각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자신이 목발이 필요하다는 사실조차 잊은 채 침대에서 일어나 화장실까지 걸어갔습니다. 화장실에 도착해서야 그녀는 자신이 치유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런 통증도 없었고 모든 움직임이 자유로웠습니다. 남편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며 기적을 축하하던 중 그녀는 꺼져 있던 휴대폰을 켰고 그제야 전날 밤 조카가 보낸 문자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심리적 암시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기도에 대해 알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일하셨습니다. 주님은 지금 치유의 속도를 높이고 계십니다. 마치 의자 끝에 걸터 앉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주님께 더 많은 기회를 드립시다. 자주, 그리고 많이 기도합시다. 이어서 다른 목회자가 자신이 꾼 생생한 꿈 이야기를 나눕니다. 꿈속에서 그는 비행기 안에 있었고 심한 허리 통증으로 고통받는 두 여인을 만났습니다. 한 여인은 30대였지만 통증 때문에 30에서 40년은 더 늙어 보였습니다. 그 순간 그는 단순히 치유를 위해 기도하는 대신 이렇게 선포해야 한다는 것을 마음으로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초대할 때 우리는 온전해집니다. 꿈속에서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선포했고 두 여인은 즉시 치유되었습니다. 늙어 보이던 여인은 생기를 되찾고 자신의 나이로 보였습니다. 꿈에서 깬 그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임을 깨달았습니다. 만성적인 통증은 우리의 생명을 앗아가고 우리를 지치게 하며 실제보다 더 늙게 만듭니다. 주님은 오늘 밤 그 멍에를 벗기실 것입니다. 이 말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 닿는다면, 삶을 갉아먹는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다시 많은 사람들이 일어섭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성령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기적과 표적과 경이로운 일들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우리는 지금 사람들의 삶에 고통과 탈진을 가져온 등 뒤에 질병의 영이 깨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이 고통은 오늘 밤 끝난다고 그들을 향해 고백해 주십시오. 그리고 평화를, 하늘의 살롬을 풀어놓으십시오. 기도를 받은 사람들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할 수 없었던 동작을 시도하며 자신의 몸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목회자의 요청에 따라 80% 이상 치유된 사람들이 두 손을 흔들자 놀랍게도 수많은 손들이 공중에서 춤을 춥니다. 한 번 더 기도가 이어진 후 더 많은 손들이 올라갑니다. 5년 이상, 10년 이상 앓았던 고질적인 통증에서 해방된 사람들의 간증이 이어집니다. 한 여성은 2년 전 18륜 트럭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끔찍한 사고를 당한 후 5개월 반 동안 침대에 누워 지냈고 제대로 걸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아침 기도실에 들어간 후 그녀는 아무런 통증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무사업을 하면서 오랫동안 앉아 일하느라 극심한 허리 통증에 시달렸던 다른 한 남성은 기도 중에 통증이 등에서부터 아래로 쭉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지난 4주 동안 일주일에 3번씩 물리치료를 받아도 소용없었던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것입니다. 35년 전 군대에서 입은 발목 부상으로 고통받던 남성은 기도 후 80% 정도 호전되었지만 여전히 통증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그를 위해 기도했을 때 그는 점프를 하며 외쳤습니다. 이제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어서 목회자는 편두통 치유를 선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한 자매의 머리에서 질병이 떠나가도록 기도합니다. 기적의 파도는 계속해서 예배당을 휩쓸었습니다. 이번에는 기도의 방향이 찬양팀을 향합니다. 저는 아까 기도하는 동안 저 찬양팀을 바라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자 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 여러분 위에 임하여 성경에 대한 깊은 이해가 노래로 풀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단순히 성경적인 가사를 넘어서 여러분은 지혜와 계시의 기름 부으심을 음악적으로 운반하고 풀어놓게 될 것입니다. 다윗 시대의 음악가들처럼 여러분이 악기를 연주할 때 예언적으로 연주하게 될 것입니다. 악기 그 자체가 예언이 되어 사람들을 격려하고 힘을 주며 세울 것입니다. 소리를 통해 예언적인 기름 부으심과 지혜가 풀어질 것입니다.
모든 회중이 찬양팀을 향해 손을 뻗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 베델 뮤직 공동체 전체 위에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밤에는 꿈으로, 낮에는 환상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이 열리게 하소서. 말씀뿐 아니라 여러분의 악기 연주를 통해 가르치는 은사가 임하게 하소서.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합시다. 소리를 통해 기적이 풀어지게 하소서. 치유의 소리가 풀어질지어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멜로디와 하모니가 있습니다. 하늘에서만 들렸던 것들을 여러분의 귀가 듣게 되기를, 그래서 하늘의 소리를 이 땅에 풀어놓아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을 회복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모든 성도에게로 확장됩니다. 목회자는 누가복음 12장과 마태복음 13장을 인용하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허락되었다고 말합니다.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소중히 여길 때 더 많은 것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통찰과 계시를 소중히 여기면 더 많은 계시가 따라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것을 기록하고 묵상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그 하나가 친구들을, 형제자매들을 불러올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위해 수세기 동안 잠가 두셨던 것들을 풀고 계신다고 선포합니다. 그것은 음악뿐만이 아닙니다. 의료계에 있는 이들에게는 아무도 풀지 못했던 의학적 문제의 해답이, 교육계에 있는 이들에게는 문제 아동들을 훈련할 새로운 방법들이 계시로 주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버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당신의 나라의 비밀과 신비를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의 공동체를 통찰과 계시의 지식으로 섬길 수 있도록 우리를 속히 성장시켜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때 목회자는 특별한 손님인 로비와 엔지 부부를 강단으로 초대합니다. 그들은 믿음의 영웅들이었습니다. 목회자는 로비에게 그들이 시카고에서 목회할 때 가졌던 특별한 원칙에 대해 물었습니다. 로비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행료 징수라고 부릅니다. 당시 저희가 있던 도시는 미국에서 가장 위험한 10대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갱단의 살인과 폭력이 끊이지 않았죠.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이 상황에 대응해야 할지 물었습니다. 주님은 구약의 갓 지파에 대해 연구하게 하셨습니다. 네 원수가 네 발꿈치를 물 것이나 너는 돌이켜 그의 목을 잡을 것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치명적인 타격으로 응수하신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는 교회에 있던 회심한 전직 갱단원들에게 물었습니다. 누군가 너희 영역을 침범하면 어떻게 대응했나? 그들은 대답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한 것의 3배로 갚아줬습니다. 한 명을 죽이면 3명을 죽였고 $10,000를 훔치면 $30,000를 훔쳤습니다. 로빈은 외쳤습니다. 바로 저것이 우리의 전략입니다. 물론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방식으로 말입니다. 그때부터 도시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사건이 발생한 바로 그 거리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최소 3명의 영혼을 그리스도께 인도하기 전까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원수에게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도시에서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는 것은 너에게 너무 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서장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당신들 도대체 뭘 하고 다니는 겁니까? 당신들이 다녀간 지역마다 범죄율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기도가 대기를 바꾸고 도시를 변화시킨 것입니다. 결국 그 도시의 범죄율은 극적으로 감소하여 경찰 인력의 3분의 1을 해고할 정도였고, 시에서는 그들의 교회를 기념하는 날을 지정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통행료 징수 원칙은 전 세계에서 순교하는 신자들을 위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스리랑카에서 330여 명이 희생되었을 때 그들은 1000명의 영혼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것으로 응수했습니다. 이는 원수에게 이 나라들은 더 이상 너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이라고 선포하는 행위였습니다. 이어서 마이크는 아내 엔지에게 넘어갔습니다. 그녀는 조용하지만 강인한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집을 비웠을 때 그녀는 교회에 다니는 한 젊은 부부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문을 연 젊은 아내는 갓난아기를 안고 울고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폭행을 당하고 막 집을 나갔다는 것이었습니다. 엔지는 그녀와 아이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고 길 건너편에서 남편을 발견했습니다. 아내가 다시 울기 시작하자 엔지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끓어올랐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을 차에 먼저 보낸 뒤 길을 건너 그 남편에게 다가갔습니다. 나는 당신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갈 겁니다. 당신에게 좋은 게 뭔지 안다면 그녀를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녀는 그의 얼굴에 손가락을 겨누며 말했습니다. 남자가 비웃자 엔지는 그의 손에 있던 휴대폰을 쳐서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그 젊은 아내와 아이들을 자신의 집에서 돌보았습니다. 이틀 후인 주일 아침 그 남편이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눈은 핏발이 서 있었고 완전히 망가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로비 목사에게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엔지 사모님, 여기 계신가요? 그는 문을 닫고 떨며 말했습니다. 저는 총도 맞아봤고 칼에도 찔려봤습니다. 하지만 제 평생 이렇게 무서웠던 적은 처음입니다. 그녀가 제 얼굴에 손가락을 흔들었을 때 저는 먹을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눈을 감을 때마다 그녀의 손가락과 찌푸린 미간이 보입니다. 로비 목사는 말했습니다. 그건 자매님이 당신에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준 거야. 남자는 애원했습니다. 제발 그것 좀 없애주세요. 로비 목사는 대답했습니다. 자매님이 심었으니 자매님이 거두어야지. 결국 엔지가 사무실로 들어오자 남자는 벌떡 일어나 모자를 가슴에 대고 마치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하듯 섰습니다. 엔지는 다시 한번 그를 꾸짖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기도가 끝나자 남자는 사무실 소파에서 그대로 쓰러져 잠이 들었습니다. 며칠 만에 처음 자는 잠이었습니다. 훗날 교회는 같은 날에 그 부부의 침례식과 결혼식을 열어주었습니다. 다시 로비가 마이크를 잡고 아프가니스탄에서의 경험을 나눕니다. 위험 지역으로 떠나기 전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고 가야 한다고 충고했습니다. 로비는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미 5개의 분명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리고 사도행전입니다. 주님은 모든 세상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는 민간 경호원 없이 위험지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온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일으키신 바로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큰 총이 무언가를 바꿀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한 번은 아프가니스탄에서 군과 경찰에 연이어 체포되었습니다. 모든 집회를 취소해야 할 위기 속에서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홍해를 가르시는 당신의 기적이 지금 필요합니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을 감시하던 경비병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문 앞 신문에는 예상치 못한 큰 정치적 사건에 대한 기사가 일면을 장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도시 전체에 소요가 일어났고 모든 경찰과 군 병력의 관심이 그곳으로 쏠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완벽한 주의 전환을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그들은 그 혼란 속에서 아무런 감시 없이 자유롭게 사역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 용감한 부부의 간증이 끝난 후 로비는 회중을 향해 기도합니다. 두려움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저는 다른 모든 사람처럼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에 복종하기를 거부할 뿐입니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겠다고 하지 않으시고 용기를 내어라, 담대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담대함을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으로 삼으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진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권위로 우리는 두려움이라는 거짓의 베일을 찢고 선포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너에게 절하지 않을 것이다. 사도행전 4장에서 제자들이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그곳이 진동했던 것처럼 아버지, 위협에도 불구하고 결코 멈추지 않는 담대함으로 이 자리를 흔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의로운 담대함으로 지금 충만하게 채워질지어다. 강력한 용기의 기름 부으심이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임했습니다. 그것은 화면 너머 이야기를 듣는 우리 모두를 향한 초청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목회자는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평화가 우리 위에 군대처럼 임하여 우리 발 아래 사탄을 상하게 할 것을 기도하며 이 놀라운 밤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밤 우리는 기도가 어떻게 한 사람의 몸을 치유하고 도시의 운명을 바꾸며 가장 어두운 곳에서조차 담대함을 심어주는지를 목격했습니다. 이야기는 단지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하고 절망 속에서 기도를 선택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기를, 그래서 여러분이 서 있는 바로 그곳에서 하늘의 기적이 시작되기를 주 예수